빨리 들어와잉. 오빠 빨리 들어와잉.
배틀그라운드 들어가면 되지.
예.
약간 좀 근데 open open world식으로 이게 막 뭔가 멀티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긴 한데 그게 이제
로스트아크 하실? 로스트아크 하실?
아 로스트아크보다 약간 똥쓰리가 훨씬 더 나을 것 같아.
똥쓰리가 뭐야?
디아블로 쓰리.
안 돼요. 또 나 디아블로 삼백 시간에서 안 돼.
아, 삼백 시간이나 했어?
어. 디아블로는 어 컨텐츠가 없어.
음.
아예.
어, 디아블로 그치. 이제 수면 오늘의 수면 방송 이렇게 해야지.
진짜 하루 종일 잘 수도 있어.
나 뭐야 나 배그 깔랐는데? 지워졌나 봐. 지 알아서.
그럴 수가 없을걸? 업데이트 아니야?
그래가지고 내가 좀 약간 좀 어이가 아리마생 데시타카네.
이게 아리마생 데스요네?
하이 하이 하이. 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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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야, 근데 요즘 저게 있대.
음.
그 유- 유튜브나 이런 데 있잖아.
뭐, 음.
댓글을 예쁘게 다는 그런 챌린지가 생겼대. 어린애들 사이에서 그게 유명하대.
댓글을?
어, 댓글이지.
부모한테 잘하라 그래.
<laughs> 아니, 그래도 말 예쁘게 써준
아, <laughs> 아, 아, 야, 잠깐.
개 너무하네.
아예, 어, 이쁘게 써야지, 이쁘게 써야지. 그, 아, 하모, 하모.
<laughs>
이쁘게 써야지.
아, 그래가지고 진짜 예쁘게 쓴 글들 많더라고. 이번에 보니까 구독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당신의 팬이지만 항상 재밌는 영상을 보면 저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세요. 하셔서 너무 너무 좀 약간 인위적이게 보이긴 할 수도 있겠지만 너무 귀엽더라.
애니메이션 아니? 그 정도면?
너무 귀엽긴 해. 귀여우면 됐지. 귀여우면 됐어. 정수씨 귀엽지 않게 왜 빨리 안 와요? 씨불 오빠 왜 안 와?
아, 지금 설치하래.
씨불 왜 오빠 안 와? 몇 분 걸려?
딴 거야. 한 시간 걸릴 때.
한 시간 걸린다고?
어,
진짜야?
어, 우리 집 네트워크, 네트워크 느려.
복수다 이 새끼야. 휴! 복수 성공. 어디서 깝쳐? 안 돼! 개 아파. 아직도 심장이 떨려. 생각보다 빨리 끝나는데? 몇 분 남았어요?
한 판 더 해.
<laughs> 어... 어, 근데 문비님 죽은 거 참 슬프네.
음, 은빈 씨? 음, 그래, 이게 막, 이게 생각이 참 많이 들게.
아니, 아 근데 조금 그게 조금 아쉬운 거야.
음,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요즘 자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잖아.
음,
뉴스에 존나 많이 떠. 이런 거 보면서 혹시 그런 거 때문에 더 안 좋은 영향 끼치지 않을까?
음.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도 그런데, 이게 어, 이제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대중들이 그 생- 되게 막 가혹한 잣대를 들이미는 경우가 있어. 근데 그거를 어떤 사람은 그냥 아 몰라 이러고 이렇게 처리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영향을 받지만 이제 그냥 우울해 영향을 받으면서 그냥 살짝 우울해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극도 우울해한 사람이 있는데, 근데 문민 씨는 어, 그 케이스보다 그런 거에 더해서 그냥 본인에 대해서 엄청 뭔가 문제가 있, 있었던 것 같아.
음,
그냥 약간 어떠한 그냥 자신만의 힘듦이 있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래서 개인적으로 힘든 게 있는데 뭐 그 누가 뭐 때문에 힘들다, 뭐 때문에 힘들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막 하는 거 봤을 때 역시 이제 사람들은 다 품어주지를 못하는구나.
그건 맞지. 그거 어쩔 수 없지.
약간 그냥 이게 이렇게 풀어지지 못해서 너무 약간 좀 슬픈 것 같아.
음, 맞아. 그런 것도 있어.
사실 관심이 없었는데 그냥 어쩌다가 뉴스를 딱 보고 나랑 동갑이고 그리고
동갑이야, 우리?
어 우리랑 동갑이야. 내가 구십팔 년생이야.
어, 진짜?
나랑 동갑이고 그 사람이 이제 어떠한 생활을 했건 간에 죽었잖아.
응.
사생활이 어떻든 간에. 사실 사생활은 내가 연예인 사생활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지만 그 죽음 자체라는 걸 사실 난 되게 많이 생각을 해봤어. 그, 그러니까 혼자 이제 막 죽으려고 얼마 전에도 그냥 그렇게 막 진짜 안 좋은 생각하다가
너가?
어, 난 맨, 나 그런 식 안 먹잖아.
너, 아이, 지- 진짜 내가 한 가지 말하자면 진짜 그런 생각 자체가 안 좋은 거야.
어,
진짜 알지?
그런 생각 잘 안 좋지. 근데 안 한다고 안 할 수 있겠냐고.
어,
안 한다고
웬만하면 안 하려고 노력하라는 거지, 지.
안 할 순 없는데 이게 아, 진짜 쉽지가 않지, 그게.
그치? 너, 너라면 그 마음 다 이해하겠다.
극도로 불안해가지고. 근데 그 사람은 내 생각에 좀 만성화가 돼 있었을 것 같아. 그 불안한 상황 자체가 만성화가 돼 있어가지고 제대로 된 일상생활도 못했을 거고 감각도 엄청 예민하고 그리고 사고 자체를 제대로 못했을 거야. 너무 약간 좀 나에 대입해서 보니까 이야, 말이 안 나와.
음, 그랬구나.
근데 대입이 될 수밖에 없어, 이게. 왜냐면 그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은 그거를 본능적으로 이제 딱 알게 돼.
그러겠지. 맞아, 맞아. 그러.
근데 이제 무뎌지긴 했어. 무뎌지긴 했는데 내가 생각을 안 한다고 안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왜냐면은 현실이 나아지는 게 별로 없으니까. 그리고 특별한 이벤트도 없고, 이벤트라는 게 이제 사건 같은 것도 좋고 좋은 사건 같은 것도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그냥 안 좋은 상태이니까 안 좋은 쪽으로 생각이 되는 것 같아.
근데 뭐 굳이 그런 거를 바라면서 사는 거 자체가 더 힘든 게 아닐까? 나는 그 생각 든다. 뭐라고 해야 되지? 사람들은 사는 자체 이유가 뭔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뭔가 즐겁기 위해서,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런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스- 인간이라는 게 인생이 뭐 그렇게 잘 되냐?
응.
솔직히 말해서. 그걸 바라는 것 자체가 더 우울해지는 것 같아.
행복을 바라는 것 자체가 우울해지지.
어,
우울해지지만, 음, 이게 그런 걸 안 쫓아가다 보면은 사람이 진짜 피폐해진다? 내가 망가져. 이게 내 스탠스가 굉장히 이제 활발하단 말이야, 내 생각엔. 그리고 우울한 생각도 좀 많이 하는 편이기도 했고, 어렸을 때부터.
음,
근데 이제 나의 자아들이 있는데, 그거를 계속 이제 까먹는 듯한 느낌? 그냥 가만히 그냥 진짜 있다 보면은 흘러가는 대로 사는 게 가장 좋겠지만, 그래서 그냥 조금 더 안 좋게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음,
그러다가 좀 좋은 이벤트가 나오면은 그때 잠깐 또 이제 활력을 얻고 그냥 인생 그렇게 사는 거지.
음.
뭐 어떻게 다 뜻대로 되겠어.
맞아, 그거 맞아.
살아도 되는 게 없지.
그냥 나는 그런 거를 기대해봤자 기대해서 안 좋은 결과를 얻는 게 더 많잖아.
응, 음,
그래서 일부러 기대를 애초에 안 해버려. 그래가지고 기대를 안 해버리면 나중에 뭐 좋은 일이 한번 오잖아. 더 기쁨이 배가 되더라고.
음.
내 입장에선.
아, 그럴 수 있어.
어. 나는 그래서 기대를 안 해.
근데 너 감정 컨트롤 굉장히 능하구나. 기대를 그 나 이게 어떤 사람은 기대를 안 한다고 했을 때 훨씬 더 부정적으로 파고드는 사람들이 있어.
그렇다기보다는.
기대를 안 한다는 것 자체가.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나야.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가 있어. 아, 기대를 안 하면 되잖아, 그냥. 했는데 기대를 안 하면은 이게 더 안 좋은 쪽으로 생각이 든다? 훨씬 더 이제 안 좋을 거야, 안 좋을 거야, 안 좋을 거야. 나도 맨 처음에 뭔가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대비를 엄청 많이 하거든, 혼자 마인드 컨트롤로. 진짜 약간 말도 안 되게 안 좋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만연해, 나한테는. 그래서 약간 좀 조절하기 좀 어려운 것 같아. 같아가 아니고 어려워.
근데
어.
어, 그냥 일단 내 생각에선 뭐 네가 뭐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내 입장에선 네가 만약에 저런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없어도 세상은 잘 굴러가겠지. 그런다고 생각하면 진짜 큰 오산이라는 것만 알아줬으면 좋겠어.
그렇게 어, 근데 맞아. 근데 그렇게 생각이 든다? 진짜 웃기게도.
음.
응.
그러니까 그런 건 생각만 안 해줬으면 좋겠어. 솔직히 네가 없어지면 힘들어할 사람 분명히 생길 거고 가족이든 친구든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어. 그러면 뭐였지? 진짜 야속하게 말하자면 그 사람 때문에 더 힘들어지는 사람들도 있어. 그렇게 되면 어, 그 사람들도 일상생활을 못 하겠지? 약간 이상한 책임감이 있어야 돼, 솔직히 말해서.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그런 생각.
어, 그래야지만 살 수 있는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조금 지금 그나마 약간 좀 상태가 괜찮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나는. 응. 나 내가 이제 그렇게 어?
어?
왜?
죽었다. <laughs> 어, 대가리 맞았어.
왜 이렇게 빨리 죽지?
아니, 대가리, 어, 슈발. 사람이 역시 그런 거는 안 지쳐야 돼.
지치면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진짜 힘든 상태고 에너지가 없, 없는 상태에서는 그런 생각도 못 하게 된다.
맞아.
주변에서 말해줘봤자 못 알아들어.
어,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왠지. 음,
원래 그런 이제 되게, 되게 깊은 골에 빠져 있었을 거야.
음,
그때 유난히 에너지가 없고 너무 무력하니까
음, 맞아.
진짜 그렇게 우울하면은 그때는 이제 진짜 응급치료로 들어가야 되거든. 어, 진짜 그건 되게 위험한 상황이라서. 근데 그 정신 있는 사람, 중- 정신과 다니고, 그러니까 좀 정신적으로 피폐해진 사람한테 그거를 도움의 손길을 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 왜냐면은 외상이 아니잖아.
음, 맞아.
막 뭐 어디 찢어지고 그런 게 아니잖아. 그냥 나도 가끔 울어. 내가 뭐 안 울 것 같은데 나 별로 이제 잘 안 우는 타입이거든.
음,
근데 혼자 이렇게 너무 감정이 북받치는 건 아닌데 그 말할 수 없는 벽이 있어. 그 엄청난 그 벽. 그 벽에 딱 다다라가지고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할 때 약간 그런 감정을 느낄 때 너무 무력하단 말이야. 정신과 약도 그래서 먹은 거거든. 그, 그거를 이제 다 그 이상하게 섞여 있는 거를 분리시킨 다음에 치료를 하기 위해서 약도 먹는 거고 하는 거거든.
음,
내가 진짜 옛날에 식이장에 있을 때 진짜 미칠 것 같아. 그냥 가만히 있어도 막 음식 생각나고 살 생각나고 거울 보면은 막 진짜 미칠 것 같고 그래. 근데 이제 딱 그 플록세틴이랑 자낙스를 딱 먹여. 그럼 멍해지거든? 그때 그러면은 어, 내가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 그리고 갑자기 생각이 어느 정도 정리가 돼. 그때 이제 치료를 하더라고. 생각을 안 하게 딱 막을, 막으면 오히려 내 생각이 나. 그래서 그냥 최대한 흘려보내고 이 생각을 어떻게 다른 생각으로 전환을 해볼까 이런 생, 그런 훈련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연습을 많이 했지. 정신과 그래서 먹었어.
음.
그래서 이제 그냥 진짜 정신적으로 힘든 사람 딱 봤을 때 난 다 이해가 돼. 사람들이 쟤 뭐 나약하다, 막 나약한 새끼다 이랬는데 나약한 거 맞아. 그냥 오케이 인정을 하고 하지만 지금 아프니까 아 치료는 하고 봐야지.
약간 그게 그게 그거 뭐라고 해야 되지? 그거를?
강박?
어, 강박증.
강박 나 강박 진짜 심해. 아직도 지금 심해.
아, 그래? 뭐 강박의 종류는 여러 가지니까.
음, 되게 많아. 이게 쓸데없이 진짜 쓸데없어. 예를 들면 내가 컴퓨터 좋아하잖아. 컴퓨터 막 <clears throat> 유에스비 허브는 전부 다 유전원 포트를 사야 된다. 약간 이런 강박이 있을 수도 있고. 진짜 여러 가지야. 쓸데없는 데서 나온 경우가 되게 많아. 근데 이제 그게 깊숙이 들어가 버리면 정신적으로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치고,
근데 가끔씩 보면 진짜 컴퓨터에 엄청 빠져있는 네 모습 볼 때 제일 행복해 보여.
음, 컴퓨터 재밌잖아.
어, 그러면 됐어. 솔직히 뭐 강박증이 너무 심해도 너가 재밌, 재밌고 행복하면 됐다. 솔직히 말해서. 무언가에 빠져있으면 사람이 그래도 그게 있잖아. 다른 일을 다 잊을 수 있잖아.
그래서
생각해보면 내가 유튜브 하는 것도 약간 강박증일 수도 있겠네. 요즘에는 좀 강박증이 없어지긴 했어. 그래서 조금 놀면서 널널하게 하잖아. 아무것도 안 올리고.
그래도 간간히 올라오던데?
어, 웬만하면, 아니, 그니까 좀 그게 있어. 일주일에 하나라도 안 올리면 조금, 어, 좀 그래.
나 유튜브 참 유튜버.
근데, 아니, 옛날부터 이게 문제인 게 매번 얘기 뭐 무슨 얘기를 하면 계속 맨날 유튜브 얘기만 해.
내가 컴퓨터 얘기한 거랑 똑같은가?
그치. 유튜브 컨텐츠 얘기하고 유튜브 뭐 할지 얘기하고 맨날 술자리에도 그 얘기만 했으니까. 또라이였음.
그래서 그 이제 구형 컴퓨터 하나 사가지고 그 트루나스라고 그 운영체제 있거든. 무료 나스 운영체제. 그래서 그걸로 이제 나스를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야.
둘 다 또라이야. 둘 다 자기 얘기만 해.
그다음에 사백이짜리 하드 도킹 스테이션 사는 다음에 나스에 직결.
그냥 내가 진짜 그런 거는 뭐였지? 내가 너처럼 심하지 않으니까 말을 못했는데 어쨌든 나도 우울증 있어봤으니까.
그렇지. 너 몇 번 얘기하긴 했어 나한테.
어, 어, 음, 그러니까 그거 있어봤으니까 조금 느끼는 게 그나마 그게 너 너랑 내가 그게 완전히 다르니까 약간 느끼는 게 아, 내 건, 내 얘기는 뭐 별게 아니겠구나 이 생각이 들긴 해. <laughs> 내가 그리고 위로해줘봤자 아, 얘가 더 심각한데 <laughs> 이런 느낌이니까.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애들끼리 그냥 모여서 그냥 하루 종일 게임하고 싶어 사실.
어, 그건 좋아.
맞아, 맞아.
그냥 막 피씨방 같은 데도 아니고 그냥 뭐 어디 방 같은 데 하나 잡고 컴퓨터 딱 놓은 다음에 그냥 게임하고 싶어 그냥. 낚시 같은 데 가서 편안하게 그냥 있고 싶고.
그래, 그런 것도 괜찮아.
응. 근데 지금 그럴 친구가 거의 없어가지고.
나중에. 아니, 우리들이 있는데 뭔, 뭔 소리야, 이게.
다 바쁘니까. 너 바쁘잖아.
우리, 아니, 뭔 상관이요. 토요일이나 이럴 때 잡으면 되지. 토요일에 잡아. 다음 주에 잡아? 너네들이 간다고 하면 내가 바로 숙소 예약하고 다 해. <laughs> 어, 가려고 하면 얘기를 해.
아, 그래?
아, 이 미친 새끼가 이거 여기 <laughs> 곰 찾으러 가네? 이 미친놈인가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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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새끼 깨웠어. 미친, 아니 내가 깨웠네? 미안하다. 내가 깨웠어. 내가 깨웠어. 미안해. 미안해. 곰, 곰아, 안 돼. 어, 불, 어, 불놀이 하려고 했는데 미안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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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곰이 두 마리네? <laughs>